여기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보험료가 저렴하다고 해서 보장이 약한 건 절대로 아니에요. 청구가 자주 발생하는 핵심 특약만 제대로 구성한다면 3만 원대 플랜으로도 현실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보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많은 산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3만원대 태아보험 가입해도 진짜 괜찮은 건지, 너무 저렴해서 막상 필요할 때 보장 못 받는 건 아닌지 이 내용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충분해요. 단 불필요한 특약을 빼고 실제로 청구가 자주 발생하는 핵심 담보만 골라 넣었을 때의 이야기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3만원대 실속 플랜으로 실제 현실에서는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출산 후에 자주 발생하는 상황 세 가지를 예로 들어서 특약별 보장 금액까지 한번 다 보여드릴 겁니다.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심실중격결손 같은 선천성 심장질환이 발견되는 경우에 부모 입장에선 정말 당황스럽고 치료비 부담도 클 거예요. 그런데 3만원대 플랜으로도 보장이 생각보다 든든한데요. 질병 수술비에서 40만원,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 200만원, 어린이 개용 심장 수술비 300만원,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 약 10만원 합쳐서 약 550만원가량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출생 직후 수술은요, 의료비가 한 번에 몰리기 때문에 초기 보장 규모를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핵심 담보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출산 직후 자주 발생할 수 있는 신생아 뇌출혈 입원 치료 상황인데요. 신생아 집중 치료실에서 2주간 입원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다음과 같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질병 입원 일당 1에서 30일 하루 10,000원씩, 질병 입원 일당 1에서 180일 한도 하루 5만원씩 해서 14일이면 70만원으로 총 84만원을 보장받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하루 10,000원씩, 뇌혈관 진단비와 뇌졸중 진단비에서 각 20%씩 해서 총 800만원까지 한다면 총 지급받을 수 있는 금액은 약 898만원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출산 후에 자주 발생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사례인데요. 저체중 출생입니다. 체중이 2.5kg 이하로 태어나서 저체중 진단을 받고 일주일간 입원하면서 추가 검사에서 일종 장애에 해당하는 심방중격 결손이 발견되는 경우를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저체중아 입원 일당 하루 5만원씩 7일에서 25만원에 질병 입원 일당 1에서 30일 만원과 180일 5만원씩 하루 6만원씩 해서 7일간 만원씩 42만원, 장애 출생 진단비 1종 30만원으로 총 97만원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저체중 출생은 실손으로 커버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태아보험에서 이런 담보를 구성을 해둔다면 초기 의료비 부담을 크게 줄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사례를 가지고 3만 원짜리 태아보험에서 얼마나 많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보험료가 저렴하다고 해서 보장이 약한 건 절대로 아니에요. 청구가 자주 발생하는 핵심 특약만 제대로 구성한다면 3만 원대 플랜으로도 현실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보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 태아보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아래 댓글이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